네, 이번 전시는 작년에 11월에 서울에서 했던 꽃이라는 전시의 확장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꽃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좀 더 해보고 작품을 조금 더 하고 정리된 내용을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흔히 우리가 꽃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뭐 축하나 선물, 뭐 고백, 사랑 뭐 이런 의미를 흔히 떠올리게 되는데, 그런 의미, 인위적인 의미들 이외에 이전에 꽃을 한번 바라보고자 하는 그런 시도로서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고요. 전시 작품은 약 30점 정도, 대부분 경북 또 경북 내 또 의성군에서 찍은 작품들, 주로 찍은 작품들로 구성했습니다. 흔히 우리가 꽃을 말할 때 꽃이라고 발음하는 순간 우리한테 와서 의미가 된다고 하지만, 실제로는 우리가 사람들이 인간이 꽃이라고 명칭을 명명하기 이전에도 이미 그 꽃은 있어 왔을 거란 말이에요. 그 본연의 존재 그 자체로서의 존재를 바라보기 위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번 전시 제목은 The Flower, A Flower인데요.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꽃이라는 이름과 그리고 어떤 특별한 하나의 의미가 있는 꽃이라는 의미의 이름을 동시에 썼습니다. 그래서 결국 제가 이 전시에서 바라보고자 하는 꽃은 있는 그대로 존재, 있는 그대로 꽃 그 자체, 꽃 이전의 꽃, 그러니까 본연의 존재로서의 꽃을 바라보고자 하는 의미를 제목에 담고자 하였습니다. 네, 이 작품은 제가 2016년도에 경북 포항에서 찍은 작품입니다. 그냥 길을 걸어가다가 꽃을 보고 그 순간 마음에 들어서 찍었는데, 지금 이 작품에 나온 이 가려진 이 그늘이 실제로는 있는 게 아니고 제 카메라가 작동이 잘 안 돼서 카메라 작동 오류로 인해서 배리어가 다 열리지 않고 일부만 열려서 이렇게 이런 작품이 나왔어요. 이런 작품이 나왔고, 여기에 지금 흠집이 나 있는데 이거는 필름 자체에 나 있는 흠집이에요. 이게 어떤 필름 보관상의 문제랄까 아니면 현상소에서 문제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 작품의 스크래치가 지금 필름 자체에 지금 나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이 작품이 이 실수로 나와버린 작품인데, 이 작품이 제 인화를 해보고 난 이후에 제 눈에 확 들어와 꽂혔어요. 그래서 이 작품을 메인 작품으로 작년에 한번 썼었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입구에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작품으로 이 작품을 고르게 되었습니다. 이미지가 강렬하고 또 꽃이라는 주제를 잘 드러내는 것 같아서 이 작품을 메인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
이 작품들은 제가 꽃 사진들을 정리하다가 우연치 않게 사진 이미지 자체를 반전을 시켜봤어요. 반전을 시켜보니까 기존에 보통 우리가 꽃을 흔히 지나가면서 볼 때는 색깔이 아름다운 꽃잎만 보게 되거든요. 그래서 반전을 시켜보니까 꽃잎의 색은 죽어버리고 꽃잎 이외에 어떤 줄기나 뿌리 아니면 땅, 바닥, 아니면 공간, 모든 공간이 눈 앞으로 확 드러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인위적으로 그 각각의 부분들이 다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인위적으로 색깔을 여러 가지 입혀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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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중간중간에 트릭으로 더 색깔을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그런 식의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. 우리가 꽃을 볼 때 어떤 이 꽃이라는 존재 자체의 모든 꽃, 꽃잎, 수술, 암술, 잎, 줄기, 뿌리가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가장 공평하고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선을 한번 드러내고 싶었습니다. 네, 우선은 저는 의성 군민의 입장에서 여기 의성군에 이러한 안계미술관이 생겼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요. 오랫동안 어디 멀리 나가서 미술 관람을 위해서는 멀리 가서 안동, 대구 이쪽으로 나가서 막 관람을 하고 했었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 미술관이 생겨서 너무 기쁘고요. 그래서 여기 김현주 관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전시들이 다 지금까지 했던 전시들이 다 수준이 높고 굉장히 현대미술로의 첨단을 달리고 있는 그런 전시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 또한 이번에 전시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요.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러한 전시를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쉽게 와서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보시고 또 가족들과 아이들과 함께 와서도 아이들의 교육에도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칠 테고 여가 선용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안계미술관에 와서 전시를 보고 느끼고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